그러면은 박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중국이 전쟁을 언제 일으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예측이 있는데요. 저는 2027년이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2027년이요?
예.
지금으로부터 4년 뒤네요.
네.
이유는요?
이유는 중국은 국가적으로 큰 일을 하려면 그 국가 규모의 계획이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또 사회주의 국가의 한 특징이기도 한데요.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계획을 세우는 최소 단위가 5년이에요. 그래서 2021년부터 2025년까지가 5개년 계획이 있고 2026년부터 2030년까지가 또 5개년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그 3월 달에 이 새로운 정부가 구성이 됐는데 이 정부가 할 계획을 내년 내후년에서 2년 동안 계획을 짜게 돼 있어요. 물론 전쟁이라는 건 언제든지 발발할 수 있는 거지만 지금 중국의 상태는 미국에 대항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무력을 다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어렵고 그 계획이 아마 2025년까지 어지간한 무기는 다 만든다는 계획, 다시 말해서 전쟁의 시각으로 봤을 땐 전쟁 준비를 일단락시키는 계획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실행하는 계획은 2026년부터 2030년 기간 동안에 실행하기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요. 그럼 새로운 계획에 들어가서 당장 새로운 계획년도 시작하자마자 실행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그렇다면 그 다음에 2027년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그 실무자들 돌아가는 시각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중국이 그럼 그 개념 계획을 밝혔습니까? 타이완 침공 개념을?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우리가 언제 공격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죠. 그러나 우리는 타이완 통일에 무력을 배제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수없이 했고, 그 다음 최근에 와서는 우리가 타이완 통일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급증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시그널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 시그널의 연도를 봤을 때 2027년이 가장 유력하다.
예.
그럼 지금으로부터 약 4년이 남았네요.
예.
좀 우리가 어떤 준비를 좀 해야 되나요?
저는 일단 준비 이전에 전쟁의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우리 사회가 좀 인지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준비를 제가 제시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뭐 군사 전문가도 아니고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전문가가 아니죠. 그래서 그것들은 이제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또 관련 부처들에서 같이 준비해야 된다. 다만 시간이 별로 없다. 말로는 2027년이 가장 유력하다고 얘기하지만 그전에도 발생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럼 우리가 맥시멈으로 2, 3년의 그 준비 기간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의 준비를 하고 갖추는데 2, 3년이라는 기간은 정말 짧은 기간입니다. 지금 여의 땅 해도 그때까지 준비가 돼 있을지 안 돼 있을지 모르죠.
우리는 대만전에 참전하는 걸 준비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중국이 우리를 칠 수 있다는 걸 전제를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중국의 사주를 받은 북한이 칠 수 있다는 가정을 또 해야 되는, 모두 다 가정을 해야 될까요?
모두 다 가정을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보 전략을 세우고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만드는데 케이스 1, 이 사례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그 사례만 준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생각 가능한 모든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죠.
아, 근데 이 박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군은 너무나 준비가 안 되어 있거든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상황을, 가능성을 인지를 해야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할 텐데 제가 느끼기에도 한국 사회는 이 잘 준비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드는 게 별로 전쟁 가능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군은 좀 인지하고 각 상황에 대해서 준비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전쟁 준비라기보다는 전쟁에 대비해온 국가인데 그게 안 돼 있어요?
네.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전혀. 그냥 지금 우리 군대의 모습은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한 군대인 거고, 제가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전혀. 그러니까 간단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있는 우리 병력들이 100명이 걸어다니면서 총을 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말씀은 사격장에서만 싸웠다 이런 뜻인가요?
사격장에서 올라오는 표적만 쏴봤어요. 그리고 탄피 바지를 빼고 사격하는 인원들이 100명 중에 특수작전하는 인원들 빼고 일반 인원들은 그렇게 쏴본 적도 없고요. 심지어 요즘은 사격도 위험해서 잘 안 쏘는 경향도 있고요. 그냥 지금의 상황은 대한민국이 징병제로 인해서 이 징병제의 굴레 때문에 억지로 끌려왔다. 국가가 불러서 나는 원하지 않는데 끌려왔다. 강제징용의 피해자다라는 그런 것에 못 벗어나서 그냥 계속 끌려왔던 거죠. 병력들한테. 아, 내가 원해서 온 것도 아닌데 나한테 이런 걸 시켜? 내가 원해서 온 것도 아닌데 사격하다가 내가 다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어느 시점에서는 한 번쯤 모병에 대해서도 고민해보고, 저는 이제 투트랙을 생각을 합니다. 당장 모병하면 큰일 나고요. 병력이 없고요. 선택적 모병제. 징병제 인원들은 전투 근무 지원이라 그래서 병참선의 일선이나 그러니까 군수, 보급 이런 행정, 그러니까 공익근무요원처럼 근무하는 걸 군부대에서 근무하는 거죠. 서포트 해줄 수 있는 말 그대로 그냥 잡일 시키는 거죠.
그런 거는 이제 비전투 요원들 징병으로 온 친구들께 시키고, 모병으로 온 친구들은 한층 더 높은 급여를 제시하고, 그리고 전투 모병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수당을 제대로 챙겨주는. 그러니까 지금 말 그대로 그냥 뭐 병사 월급이 다 200만 원은 아닙니다. 2025년도 병장들만 200만 원이고, 그리고 병장들이 200만 원 받는 기간은 3개월입니다. 그래도 200만 원도 아니고 150만 원에 이제 정부 지원금이 또 적금 들어가면 더 들어가기 때문에 200만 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어차피 나라 세수가 200만 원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거기도 세금도 없습니다. 순수 200만 원이에요. 그래서 간부들의 역전현상이 난다고 항상 얘기하는 건데, 왜냐하면 간부들은 세금을 내기 때문에, 의식주 비용을 지금 내기 때문에. 그것도 병사들은 강제로 온 친구들은 나는 24시간 퇴근도 못 하는데 라고 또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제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온 거죠. 먹이고 재우고 입히고 하는 것도 다 비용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이 친구들의 봉급을 한 100만 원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이 친구들 평균 달 1병부터 2병까지 다 똑같이 100만 원으로 만들어 놓고, 아니면 뭐 10만 원 정도 차등을 둔다던가. 그리고 진짜 전투하는 인원들은 200만 원, 300만 원 차라리 거기다가 몰아서 주고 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들에 대해서 자부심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인 건데, 지금은 전방에서 GOP에서 엄청 열악합니다.
네. 네.
2시간 근무 쓰고 2시간 CCTV 보고 2시간 취침, 그렇게 6시간 사이클로 24시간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음.
그럼 애들이 죽어나죠. 4사이클로 돌아가고. 그렇게 지금 죽어나게끔 애들이 근무 쓰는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후방에 있는 애들이랑 똑같이 봉급을 받는다는 거죠.
음. 음.
이건 좀 불공평한 거죠. 불공정한 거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전투 모병제를 우리가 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닌데다 보니까 징병제의 이 굴레에서 못 벗어나서 부모들도 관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우리 자식을 보내면 다치거나 죽으면 안 되니까.
음.
그러면 간섭이 심해지고 또 간섭을 뭘 할 수도 없어요. 우리 군이 지금까지 그래왔고 징병이라는 이름은 너무 보수적으로 폐쇄적으로 했으니까 또 이해도 됩니다.
음.
부모들의 입장도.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병제 얘기를 말씀하셔서 지금 타이완이 대표적으로 모병제를 했다가 지금 급선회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타이완의 현재 그 여당인 민진당이 군 제도를 바꿔가지고 원래 타이완이 징병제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60만 군대 얘기할 때 타이완이 그 적은 인구에서 50만 병력을 유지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너무 힘에 부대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병제로 어느 날 <laughs> 바꿨어요.
네.
근데 모병제가 잘 준비돼서 그 시행이 안 되고 그 모병제로는 바꾸고 징병제는 없어졌다지만 사실상 4개월을 군사훈련을 시킵니다. 근데 그 군사훈련이 잘 준비되고 잘 짜여진 군사훈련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옛날 징병제에 해당되는 군대를 와서 4개월 훈련을 받는 타이완 젊은이들은 상당 시간을 잔디밭 뽑고 이런 거 하다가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모병제를 했는데 인원이 다 안 와요. 왜냐하면 대우가 너무 나빠.
그렇죠. 그렇죠.
급여가 낮고.
그렇죠.
그러니까 모병 TO를 못 맞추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문제가 되니까 결국은 그 모병제에 그러니까 오는 직업군인이겠죠. 직업군인들 급여를 계속 올려줬어요. 이게 타이완의 평균 소득, 평균 비슷한 또래가 받는 월급보다 동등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이 되고서야 이제 좀 그 모병에 응하는 사람들이 왔고, 예, 그래도 TO를 아직 못 채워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지금 그 타이완은 중국의 공격을 앞두고 있잖아요. 마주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4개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1년으로 연장을 했어요. 얼마 전에. 그랬더니 지방선거에서 대패를 했죠.
그러니까 그 투표에 논린 거죠.
예, 투표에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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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가 이제 안보의 논리와 이 표심에 논린 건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미 18개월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전 줄이자는 게 아니라 18개월 이걸 유지하고 지금의 상황에서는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더 이상 지금 발목을 잡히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면 이 전투 모병제를 빨리 시행을 해서 시범 부대가 나왔어야 돼요. 지금 벌써 2, 3년 전에 나왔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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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그러니까 한 개 사단에 GOP에 근무하는 병력들은 전투 모병제 해가지고 테스트 보고 시험 보고 면접 보고 뽑힌 병사들인데 급여 차이가 일반 병사들보다 뭐 1.5배가 많다던가, 그리고 그들에겐 정복도 지급하고 그들은 받는 훈련이 차원이 다른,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국뽕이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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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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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뭔가 멋있는 남자들은 젊은 나이는 돈보다 이 가오, 그냥 멋이 좀 중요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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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젊은이 피 끓는 청춘들은 열정이 있는 친구들한테 열정이 맞는 훈련을 딱 제시하면서 자부심을 쌓을 수 있는, 그리고 복무일수는 똑같이, 왜냐면 어차피 징병 가야 되는 거니까.
반대로 타이완 말고 중국 쪽을 좀 소개를 드리면요.
네.
중국의 인민해방군 이라는 군대는 굉장히 좀 특수해요.
네.
우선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죠. 200 몇십만 정도 되니까 300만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제가 만나본 그 인민해방군의 구성원은 한 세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그 세습 군인들이요. 이게 그 인민해방군이 원래 그 각지에서 그 혁명을 하면서 그 만들어진 데다 보니까 군대가 다 지역 기반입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고장에는 군대가 있는데 그러면 이 군대를 처음 만든 사람들의 아들, 딸들이 지금 고관으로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손자, 손녀들이 또 거기 있고.
장교로 있거나 뭐 이렇게 하고.
예. 근데 이제 중국 군대가 또 사업도 많이 해요.
네.
예를 들면 호텔도 하고 가라오케도 하고 예, 뭐 무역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도 하고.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런 어떤 면으로는 좀 이권 사업이라고 할까요? 예, 사실상 군인의 신분이지만 뭐 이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대체로 군인 정신이 투철하다, 전투에 나갈 것이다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드는, 예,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있어요. 반면에 이 사람들은 나라를 우리 손으로, 우리 할아버지가 세운 나라야, 이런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애국심은 또 철저하죠. 두 번째 부류는 뭐냐면, 지금은 좀 별로 없는데, 이제 중국의 산골 마을에 사는 젊은이, 이 깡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더 큰 세상도 보고 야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교육도 받지를 못하고 변변한 직장도 없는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유일하게 군대인 거예요.
음.
그래서 자원을 하는 거예요. 입대를 해. 그러면 이제 뭐 다른 지역에 가고 더 보다 많은 사람, 넓은 곳을 보게 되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지금 중견에 해당이 돼요.
아.
이 사람들 중견에 해당이 되고, 이 사람들은 정말 그 갖은 고생을 다한 사람들이에요. 험한 일은 다 도맡아서 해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고, 그 다음 최근에 와서는 젊은이들, 대학 나오고, 근데 이제 애국심에 불타는 중국몽, 우리 중화민족, 조국 통일, 그렇게 해서 뭐 좋은 대학도 나오고 그 교육도 많이 받은 이런 친구들이 애국심에 불타서, 국가에 대한 충성심에 불타서 입대를 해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이게 가장 많아요.
음.
그리고 저는 얘네들이 제일 무서워요.
그죠.
예.
다른 걸 본 게 아니라 오직 자신의 조국이라는 단어로 간 거니까요.
예. 예? 예. 중국이 이제 그 국가동원부라는 걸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물자들 동원하고 인력 동원하고 하는 그런 전담 부서를 이제 만들어서 전시 동원 체계를 갖췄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학생들한테 모두 이제 군대를 가기 위한 등록을 하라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 중국이 모병제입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런데 사실은 정확히 모병제도 아니고 정확히 징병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도의 기본 틀은 징병제예요.
아.
근데 그렇게 하면 한 해에 군대 와야 되는 친구들이 뭐 천몇백만, 뭐 2천만, 뭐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너무 많구나. 네. 네.
그러면 한 3년 근무한다고 치면은 한 8천만을 <laughs> 매겨 살려가면서 군대, 그러니까 이게 감당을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필요도 없고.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형식상으로는 징병인데 현실적으로는 모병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면 난 군에 들어가서 열심히 막 투철하게 막 전투하고 싸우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요런 친구들을 선택적으로 <laughs> 집어넣어서 그렇게 해서 한 해에 몇십만을 뽑는 거예요.
그건 모병이죠. 징병이 아니라. 징병은 끌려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형식 논리로는 징병인데 현실적으로는 모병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국가적으로는 징병으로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아, 그래요?
예.
아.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예. 예.
어. 근데 다 수용할 수가 없으니까 그중에 선택해서 하는 게 투철한 애국심과 괜찮은 친구들.
예. 그래서 전에는 아예 뭐 군대 등록해라. 아예 등록도 안 했어, 젊은이들이. 어차피 난 가기 싫은 거고.
네.
예, 군에 갈 애들은 뭐 다 자원해서 가니까.
네. 아, 그러면 이제 통지서 같은 게 오는데 갈 사람만 가는 거예요?
아니, 통지서가 안 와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통지서 받을 놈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 넓은 중국 땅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홍보를 하죠.
음.
몇 년도 몇 월분 이하 출생자는 자기 그 행정기관에 가서 그 보고를 해라. 내가 이제 군사 대상자니까 뭐 등록을 해서 난 여기에 있고 뭐 이렇게 등록을 하라고 하는데 하겠어요? 그거 그러니까 안 하죠. 젊은이들이 안 해. 그리고 안 한다고 해서 무슨 불이익이 없고.
아.
최근까지만 해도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선택하는 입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출산율 저하돼가지고 이제 슬슬 얘기 나오잖아요.
바로 그게 문제예요. 이제 출산율도 저하되고 그다음에 다 이제 한 자녀잖아요.
네.
부모가 야, 군대를 왜 가냐? 아닙니다. 저는 국가를 위해서 가겠습니다. 야, 너 그런 소리 하지 마. 이렇게 되고 최근에 와서는 이제 그 군대 안 가고 누릴 수 있는 게 훨씬 더 재밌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은이들도 잘 안 가. 인원 충족시키기가 빡빡해졌는데 근데 정작 중국은 조금 있으면 전쟁을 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럼 병력이 줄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와서 홍보가 강화됐어요. 연령된 친구들은 다 와서 기관에 등록해라 라고 쫙쫙 요즘 홍보가 강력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차하면은 이제 그 현재 200만이 넘는 병력을 500만이나 600만으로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진짜 전쟁을 한다 그러면요.
예.
중국은 정치 표심이 움직이는 곳이 아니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런 게 이제 불가능한 거고 <laughs> 표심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면 박사님 생각하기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뭡니까?
사실 이 질문은 제가 그 대답을 드릴 자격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이제 제가 주장하는 거는 이 전쟁 가능성 위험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준비할 시간이 별로 없으니 그걸 해야 된다는 것인데 한 가지는 틀림없죠. 현재 전쟁에 대한 인식이 먼 바다에서 하는 것으로 지금 인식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예, 한반도 안에서도 충분히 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면 갑자기 할 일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 가정, 그 전제를 만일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국방, 경제, 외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생각이 되는 게 이제 국제 보급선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이 일단 일어나게 되면은 바다를 통해 들어오게 되는 그 공급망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중국의 경우에는 일본 견제를 위해서 러시아의 협력을 구할 가능성도 높아요. 제가 말씀드린 북한을 충동질시켜서 한반도의 사태를 만든다는 것과 똑같은 개념으로 러시아로 하여금 상당수의 무력을 그 북방 4개 도서, 일본과 영토 분쟁이 있는 북방 4개 도서 쪽으로 보내고 그쪽에서 해상훈련이나 군사훈련 같은 걸 하면서 일본에게 위협을 가하는 거죠. 그러면 일본 자위대는 군 자산을 나눠야 되죠. 본토 수비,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대비. 그리고 나서야 이제 미국을 따라서 양안 전쟁에 참여할 수 있게 되겠죠.
그건 박사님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우리가 한미일 동맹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자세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한미일 동맹을 한다 또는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라는 건 우리의 선택이라고 보는데요. 이 선택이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거나 대규모 무력 사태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면서 하는 결정이라면 전 어느 것이 됐든 이의가 없어요. 근데 그것이 만일 한미일 군사동맹을 맺은 것이 그 결과가 저기 먼 곳 남태평양 뭐 어디 중국해 어디라고 하던데 거기서 미군이 거대한 항공모함을 몇 척씩이나 끌고 와서 중국 인민해방군을 마구 때려줄 때 우리도 거기에 뭐 같이 총 몇 발 쏘고 우리도 어쩌면 그 군함이 뭐 한두 척 더 옆에 가 있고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이거는 좀 잘못이다.
그러니까 박사님 말씀은 아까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중국이 우리 본토를 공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북한을 통해서 우리한테 도발할 수도 있고 뭐 어떠한 형태가 됐든 우리에게 이제 본토에 위협을 가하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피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을 항상 염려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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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순히 그 대만에서만 전쟁을 생각할 거란 것은 오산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네.
저도 이렇게 공감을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 군은 많이 준비가 정말 안 되어 있거든요. 저는 어느 생각까지 드냐면 제가 방송에서 많이 얘기하지만 우리 군 수뇌부에 정말 간첩이 있다.
음.
간첩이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음.
내가 장군이라면 잠을 못 잔다.
음.
제가 심각한 비약적인 비난적인 비하 발언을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사단장들은 전부 다 돈만 제일 많이 받는 사단의 아저씨일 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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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이 만약에 정말 우리 군을 생각하고 전쟁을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군을 운영하지 않았을 거다.
음. 음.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우리 군의 상태는 저는 장담컨대 그 정도 상태입니다. 박사님이 생각하는 봐줬던 그 매스컴에 나왔던 그런 행동들은 그냥 단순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내가 뭘로 할까요? 제일 좋아하시는 운동이 뭔가요?
저요?
네.
그러고 보니 별로 없네요. 예.
제가 좀 좋아하는 활동이 있으신가요?
좀 뭐 웨이트 같은 거 좀 하고, 예, 예, 예,
웨이트. 웨이트를 좋아하는데 우리 군은 웨이트를 유튜브로만 본 겁니다. 근데 내가 헬스 몸짱이고 내가 바디빌딩 시합을 나간다고 상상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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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지어 운동도 안 하고 있으면서 유튜브만 보고 난 바디빌딩 선수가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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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보충제도 한번 안 먹어보고 맛은 봤겠죠.
음, 예,
보충제도 한번 안 먹어보고 이런 무거운 웨이트 중량도 안 들어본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니면 한 3일 체험권?
음, 음, 음,
누구 따라서 잠깐 해본 사람들이 나 바디빌딩 선수야라고 얘기하는 똑같은 거죠. 뭐 트렌드도 모르고 심지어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다칠까봐 아플까봐 몸에 무리가 갈까봐 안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음, 음. 그럼 걱정인데요. 지금 상황은 점점 심각한데, 그러니까 크게 걱정이 되는 게 하나는 자꾸 한반도에서 북한을 주적으로 놓은 그 상황만 생각해서 군사 전략이나 군사적 준비가 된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죠.
이게 좀 대국적인 견지, 전략적, 지정학적 전략을 요소를 다 고려를 해야 되는 이 시점에.
근데 군부의 입장은 이해는 되는 게 중국을 만약에 적으로 가정하고 우리가 예상을 한다면 중국에서 반발할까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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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그게 비밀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인원들이 중국을 가장하면 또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근데 최소한 이런 식견이나 이런 인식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게 없다는 거죠.
아니 그걸 꼭 우리가 중국을 대상으로 한다. 그러니까 중국을 우리가 공격하는 전제로 만들어지는 일을 한다면 중국이 당연히 그 여러 가지 대응 조치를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만일에 있을 수 있는 중국이나 러시아의 공격에 대비하는 그런 군사 계획을 세우는데 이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그러니까 그게 저도 답답해 죽겠는 거죠.
예, 예.
중국, 러시아, 북한, 심지어 일본까지도 우리가 수많은 계획을 가정하고 만약 그들이 우리에게 불만을 갖는다면 침략 전쟁이 아닌 만약에 너희들이 우리를 공격했다면 if의 가정으로 우리가 하는 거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게 명분이 있는데 저는 지금 우리 군대가 그러한 가정도 하고 있지 않다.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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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제가 다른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국이 서해안에서 그 군사훈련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항상 그 천진 앞바다 발해만에서 하잖아요.
네.
왜 거기서 하겠어요? 중국이 우리를 두려워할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우리가 중국을 공격할 거라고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그렇죠.
그러나 중국이라는 나라는 모든 상황에 대비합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세 나라가 자국을 공격한다면 뭐 상하이 같은 연안 개방도시는 물론이지만 가장 중요한 베이징을 공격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틀림없이 미사일이나 항공기나 함정의 진행 코스가 서해안을 지나서 발해만을 지나 천진 앞바다 쪽으로 갈 것으로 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랴오닝 쪽에 그 큰 우리가 요즘 AESA 레이더 잘 만들어서 그 기쁘잖아요. 고층 빌딩만한 AESA 레이더가 있습니다. 랴오닝에.
네.
예, 우리나라에서 뜨는 거 다 보죠. 일본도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랴오닝 반도 쪽에 그 대공 시설들이 쫙 깔려 있고요. 이쪽 산동 반도 쪽이 쫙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베이징을 보호하는 그 중앙전구 병력들이 그 군사 자산들이 거기 있죠. 그래서 그쪽으로 우리 그 서해 앞바다를 거쳐서 베이징 쪽으로 전투기나 미사일이 날라올 때 랴오닝, 산동, 그리고 발해만에서 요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한미일 쪽의 공격을 상정한 방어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안 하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북에서 오는 공격에 대한 대비는 돼 있겠지만 그래서는 안 되겠고 그 일어날 가능성도 적겠지만 예를 들어 동부전구가 이제 우리 한국을 상대로 하니까 타이완도 상대하지만 동부전구 쪽에 있는 상하이나 그런 데서 그 주변에서 미사일이나 항공기나 함정이 우리 쪽을 서해를 거쳐서 공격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방어 가능하겠어요?
네. 네. 안 되죠. 그런 거에 대한 준비도 안 되어 있고 해군들의 개념도 북한을만 상대만 하니까 그런 다양한 시각화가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박사님 말씀처럼.
예.
그러니까 저도 육군인데 전 이함대에서도 근무해봤거든요. 해군 부대에서도 전 파견 가서 근무하면서 작전에 투입되고 작전 계획을 좀 봤지만 생각해보니까 중국에 대한 대비는 없네요.
아, 어, 네,
그리고 항상 바다 위를 바라보고 북한이 내려올 거라 생각하지만 옆에서 들어올 거란 생각을 안 해봤고 옆은 중국이니까요.
네,
그 생각도 또 우리가 고민을 고려를 안 해봤고 항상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주한미군의 존재가 너무나 우리 군의 한반도에 필요하고요. 저는 한미동맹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만 이 미국이라는 나라를 너무 믿고 있는 거 아닌가. 너무 이 미국이라는 나라 때문에 스스로 나태해지지 않았나. 배짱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